네, 에코플라스틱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에코플라스틱이 3235원, 큰 폭의 상승은 아니지만 한 3% 정도 올라가면서 의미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은 뭐 제 영상을 많이 시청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좋아하는 패턴이죠. 네. 기본적으로 이평선 전부 돌파한 이후에 수렴하고 차익 실현이 나온 이후에 다시 한번 재차 상승하는 2파 구간, 그 구간에서 지금 이제 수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앞으로 이제 주가 흐름이 긍정적으로 흘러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네, 좋아요하고 네, 구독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지만 이렇게 길게 이런 식으로 길게 조정이 나온 종목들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체크해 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네, 주봉이나 월봉을 보셔서 추세의 흐름을 확인하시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왜냐면 여기에서 나온 게 추세 전환을 의미하는지, 즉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온 게 추세 전환인지 아니면 기술적 반등인지를 우리가 판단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일봉상으로는 정확하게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월봉상이나 주봉상으로 흐름을 보시면은 명확하게 이 종목이 어디에서 수렴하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추세가 나오기 전 가격을 먼저 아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바닥을 찍고 추세가 나오기 전 가격이 2,500원입니다. 그죠? 2,500원에서 어디까지 올라갔죠? 8,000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수렴을 한 자리가 122평선에서 수렴을 했죠. 122평선에서 수렴한 이후에 기술적 반등이 나왔지만 다시 한번 이평선을 깨고 역배열 장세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22평선에서 기술적 저항을 맞고 다시 한번 쌍바닥 만들어준 이후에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주고 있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여기가 추세가 분출하는 시점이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지점 2500 지점에서 이탈이 좀 나왔지만 기술적으로 이 지지선을 지켜주려고 하는 포지션이 나와줬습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생각했을 때 개인 투자자들 그리고 차트를 어느 정도 볼 수 있는 투자자들은 아, 이 종목은 심리적인 지지선이 2,500원이구나 라는 거를 판단할 수 있는 거죠. 2,500원이면 저평가고 이 이상 빠지기는 어렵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뭐가 들어와요? 매수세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더라도 다시 한번 이 자리를 터치하면은 아, 여긴 바닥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매수를 해도 된다라는 판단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에코플라스틱이 이제 뭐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세 가지 재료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기술적 포지션이죠. 지금 살 수 있는 가격이 매력적인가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2,500원에서 현재 700원 정도 올라가 있는 가격인데, 뭐 바닥을 짚고 나서 이평선을 지금 대부분 수렴하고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수렴 위치에 포지션을 위치해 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나 기관이나 전부 다 긍정적으로 기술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현재 실적이나 펀더멘탈이 안정적인가가 중요한데, 이 에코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경주하고 아산 여기 이제 토지자산 평가를 했습니다. 근데 평가를 막상 해보니까 약 916억 정도 토지 가격이 더 높게 평가가 된 거죠. 그래서 재무제표상 자산가치가 올라가면서 기업의 자산가치가 올라간 거니까 그 사람의 value가 올라간 것과 똑같잖아요. 사람으로 치자라고 하면 그 사람이 원래 마이너스 한 100억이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토지 자산이 916억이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이 사람은 마이너스 100 인생에서 플러스 816이 인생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는 재무 개선이 확실하게 되는 거죠. 916억이라는 자산 가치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나머지 하나는 모멘텀입니다. 모멘텀. 모멘텀이라는 건 뭐죠? 현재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방향 뭐예요? 환경 보호예요. 그래서 현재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정책은 재생에너지, 즉 recycle 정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recycle 같은 경우는 재활용이잖아요. 근데 이 에코플라스틱 이름을 보셔도 알겠지만 이 회사는 플라스틱을 만드는 회사예요. 그리고 이름이 앞에 에코죠. 환경 플라스틱, 즉 친환경 플라스틱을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플라스틱의 현재 가장 큰 단점은 뭐죠? 녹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얘네는 이 플라스틱이 토지나 이런 데 묻히면 자동적으로 분해가 될 수 있는 그러한 플라스틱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 과거 문재인 정부 때는 알리백이라고 해서 거기에 관련된 펀드를 만들고 거기에 관련된 종목들이 적게는 5배에서 많게는 20배까지 갔단 말이죠. 만약에 현재 정부도, 만약에가 아니죠. 공약에서도 이미 언급을 했지만 거기에 관련된 펀드를 만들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주가를 부양시키겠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기술적으로도 그리고 펀더멘탈로도 모멘텀으로도 완벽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영상 시청하시고 후반부에 목표가하고 매수가, 그다음 기술적 타점 다시 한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2부에서 뵙겠습니다. 제 매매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추세 매매라는 걸 많이 하는데요.
추세매매 기준은 기본적으로 주가라는 거는 오르고 내림을 반복합니다. 이런 식으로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 그 사이에서 매수와 매도를 같이 진행을 하는 것이죠. 지금 이 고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밑줄을 하나 그어 볼 텐데요. 이런 식으로 차트가 수렴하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자리 있지 않습니까? 추세가 시작하는 지점. 사실 여기에서 저점에서 횡보하고 반등하는 이 시점에서는 수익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언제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 종목 LS 일렉트로닉을 제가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언제 여기에서 수급이 들어왔는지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23년 7월 24일 기준으로 해서 1140만이라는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1차 파동이 나왔을 때 여기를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겁니다. 매수 타점이라고 해서 여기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죠. 추세가 다시 꺾이고 수렴하는 시점, 즉 추세가 꺾였다라는 건 뭐죠? 이평선하고 캔들이 붙은 시점이 여기가 매수 타점이 된다라는 겁니다. 엘리어트 파동이 됐던 그리고 뭐 헤드앤숄더가 됐던 대파동은 거의 2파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세가 한번 분출한 이후에 이평선하고 수렴하는 자리, 이 자리에서 매수 타점으로 보고 여기에서 길게 롱으로 가져가는 편이 많습니다. 여기에서 시작되는 가격을 보면 66,400원입니다. 하지만 추세가 끝나는 시점은 어디죠? 23만 원입니다. 그러면 약 몇 배가 올라갔죠? 6만 원이 24만 원이 되면 4배입니다. 내가 1,000만 원을 들어갔으면 4천만 원이 됐고 1억이 들어갔으면 4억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세 매매를 많이 이용하는 편입니다. 뭐 단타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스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우량주 위주로 롱으로 많이 가져가는 편이고요. LS 일렉트로닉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크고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추세가 이어지는 간격, 그러니까 저점에서 고점까지 찍는데 보통 5개월에서 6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중소형 기술주 같은 경우에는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포지션을 가지고 가면 저점 대비 적게는 5배에서 10배까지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종목으로 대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실시간 매매를 하는데요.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도 혜택을 자그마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혜택을 드리고 있냐면 제가 이렇게 바닥에서 들어갈 때 매수하겠습니다라고 들어가고요. 그리고 고점에서 팔아야 될 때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조정이 이렇게 나오면 여기에서 똑같이 LS 일렉트로닉 매수 들어갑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다시 고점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지금 주식을 하면서 매매에 대해서 어려움을 가지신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주식을 언제 들어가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언제 팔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팔고 나서 50% 100% 올라갈 때 속쓰린 경험 한 번씩은 있으실 겁니다. 반대로 내가 목표가를 15만 원까지 봤는데 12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조정이 나와서 팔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으실 겁니다. 저는 단순하게 캔들의 모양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거래량과 괴리율, 이격 이 세 가지를 보고 판단하는데요. 이격 같은 경우에는 이평선과 캔들의 위치가 벌어진 걸 이격이라고 합니다. 괴리율 같은 경우에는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론 가격이라는 거는 펀드멘탈, 즉 애널리스트들이 평가한 이 기업의 EBITDA를 분석해서 재무 분석을 분석해서 판단된 가격이 있고, 그 가격보다 높으면 종목이 과열됐다, 낮으면 종목에 비해서 침체됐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과열과 침체되는 구간에서 매수라는 걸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영상을 처음 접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면서 제가 이런 자리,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수 들어갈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드릴 거고요. 고점, 이렇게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제가 지금 LS 일렉트로닉 매도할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면 어떤 식으로 실제 이런 식으로 효과가 있는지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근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2주 전에 제가 찍었던 영상인데요. HMM 2년 만에 다시 그때 구주식 됩니다. 주가 방향 완전 분석 앞으로 이렇게 흘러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당시의 주가는 보시는 것처럼 19,200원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어디까지 제가 목표가를 잡았는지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시죠.
보이시죠? 여기서도 전고점 이상 나왔죠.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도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적어도 어디까지 볼 수가 있어요? 단기적으로는 19,800원까지는 볼 수 있고, 여기에서 조정이 살짝 눌림을 준다 하더라도 어디까지 볼 수 있어요? 21,000원에서 여기까지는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실적이 받쳐준다라고 하면 뭐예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 22,650원까지도 한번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 보시는 것처럼 22,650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주가 간단하게 체크하고 가시죠. 네, 보시는 것처럼 19,000원에서 들어가서 23,000원까지 목표가를 터치하고 내려왔습니다. 그러면 이 사이에서 자그마치 한 30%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었던 것이죠. 그 안에서도 분명히 이렇게 저점이 만들어졌고요. 고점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자리, 저점에서 수렴하는 자리에서 저는 매수 신호라는 걸 드리고, 고점 청산 저항이 맞는 자리에서 매도라는 걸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서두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실시간으로 제가 매수와 매도를 할 때 저와 같이 매수와 매도를 참여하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면서 기존에 계신 구독자님들 전화번호 아래에 같이 기입을 해서 일괄적으로 같이 문자를 넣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본업이 있고 내가 공사다망해서 실질적으로 주식창을 자주 보기 어렵다. 그리고 내가 주식을 한 지는 오래됐지만 정확히 어디에서 사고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3969-8354로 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별도로 들어가는 비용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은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추세입니다. 뭐 많은 분들이 뭐 모멘텀이나 재료를 찾는다라고 하지만 대부분 주식을 5년, 10년 이상 하신 분들은 대부분 제일 먼저 그 종목의 뭐 모멘텀도 찾겠지만 제일 먼저 보는 거는 아마 이 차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봤을 때에는. 저 같은 경우에도 하루 루틴이 차트를 딱 켜놓고 거래량으로 정리를 한 다음에 전 종목을 봅니다. 거래량이 터진 순서대로. 그래서 하루에 한 600종에서 700종 정도를 봅니다. 거래량이 터진 순으로. 그래서 뭐 20만, 30만 거래량 미만으로는 보지 않고 30만 이상 이렇게 거래가 터지는 종목들로 보는데, 그걸 이렇게 쭉 보다 보면은 급등이 나오는, 그러니까 이 종목도 여기에서 급등이 나왔지 않습니까? 지금 이렇게 급등이 나왔는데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전에 지금 이 부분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매수 포인트를 잡을 수 있는 맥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맥이 나왔을 때, 즉 여기와 같은 횡보장을 만들어 줬을 때에 아, 이 종목은 지금 들어가도 되겠구나라는 판단이 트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네, 에코플라스틱도 그러한 맥락에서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차트의 움직임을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는 이렇게 박스권 횡보를 보여주면서 이렇게 급등의 흐름을 보여줬지만 지금 이 자리 같은 경우에는 점진적으로 주가를 올려가면서 이평선 위에 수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와 여기의 차이점은 왜 다르냐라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왜 다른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자, 여기에서 횡보가 나온 이유는 이미 이평선 위에 앉아서 뭐가 만들어졌죠? 정배열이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지금 자리는 어떻죠? 이평선이 하나하나 깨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은 캔들이 이평선 위에 안착을 해서 100% 정배열 구간에 돌입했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꺾어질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점진적으로 주가를 올라간 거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평선이 수렴한 상태에서 박스권을 형성해 줬기 때문에 이렇게 횡보장세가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스토리들을 잘 이해를 하셔야 그 종목의 방향성이 앞으로 올라갈 것인지 아니면 떨어질 것인지에 대한 판단이 되는 겁니다. 다른 하나는 여기와는 기술적인 부분이죠. 거래량. 주가가 올라갈 때에는 항상 거래량이 동반이 되고 지금 자리에서도 주가의 상승폭 대비해서 거래량이 그래도 적당하게 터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기존의 거래량이 말랐던 하락세에서 말랐던 모습을 제외하고 추세가 자연스럽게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황에서 기술적으로 강력한 매기세의 흐름을 보여주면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급등 타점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하셔도 좋고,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한다라고 했을 때 목표가는 그러면 우리가 어디를 삼아야 되느냐, 이게 이제 포인트가 될 텐데, 1차 목표가는 전고점 기준이기 때문에 보통 전고점을 찾으시면은 여기를 많이 찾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캔들의 몸통이 길지 않은 거는 전고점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기준으로 삼는 게 아니라 전고점은 이 자리를 기준으로 삼는 겁니다. 즉 장대 용봉이 나왔던 자리인데 지금 이 자리는 한 번, 두 번의 심지가 달리면서 돌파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 이 자리는 전고점이 돌파됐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여기 4,000원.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한 800원인데 800원 정도 올라가면 25% 수익이죠. 네, 25% 수익을 목표가로 보고 대응을 하실 수가 있다. 하지만 여기 25%만 가는 게 아니잖아요. 주가라는 거는 추세를 만들면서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25%가 올라가고 나서 다시 한번 조정장세 흐름을 가지면서 다시 한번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가격을 터치할 가능성이 큽니다. 3,500원 정도. 4,100원 찍고 3,500원 찍은 다음에 다시 한번 파동을 그리면서 어디까지 올라가냐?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죠. 5,500원까지. 그래서 스토리를 정리해보면 지금 자리에서 4,100원까지 올라가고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3,574원이 내려오고 여기에서 다시 한번 매수가 들어가서 5,500원까지 올라가는 시나리오입니다. 그래서 이 시나리오대로 매매를 하는데 내가 일일이 체크를 매일 하실 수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 문자로라도 누가 좀 알림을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 위에 있는 연락처 010-3969-8354로 연락처 남겨주시면은 제가 사세요 파세요라고 문자를 드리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에코플라스틱 지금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럼 그거 보고 따라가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흐름만 보셔도 되고, 한 주를 사셔도 되고, 10주를 사셔도 되고, 지금부터 뭐 매매를 해서 엄청난 수익을 보시는 것도 좋지만 나는 공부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네, 남겨주시면 됩니다. 보상은 다른 건 없고 좋아요, 구독 많이 남겨주시고 댓글로 감사라는 두 글자 남겨주시면 감사하죠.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